생각입니다만 처음에 올 때는요, 우리 선생님 얼마나 늙었나 보자 하고서 옵니다. 강연 다 듣고 갈 때는 찾아와서 왜 학교 계실 때는 그런 말씀 안 하시고요, 우리가 철드니까 늦게 좀 그런 말씀 하십니까? 그럽니다. 그래서 그때 그 얘기 하게 됐나 그럽니다. 그렇게 사는 게 이제 우리의 길입니다. 그런데 중고등학교에 한 칠 년이 있고 대학엔 좀 오래 있었는데요. 중고등학교 때 제자들에 대한 애정은 그건 참 귀합니다. 그, 이상하게도요, 미국 같은 데 가게 되면요, 대학 졸업생들은 다 점잖게 와서 인사하고 서로 대접하고 그러는데요. 고등학교 때 제자들은 어떤 거 아니, 꼭 우리 집에 가서 쉬고 가시라고 말이죠. 어, 주무시고 가시라고, 호텔보다 우리 집에 오시라고 꼭 부모 대하듯 합니다. 그래서 다른 뜻도 있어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에, 한 이 년, 이, 삼 년 전인가요? 한번 에, 고려대학의 한배호 교수라고 정치학 교수, 아주 좋은 교수입니다. 에, 있습니다. 대학원장도 지나고 그런데요. 그 한배호 교수가 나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선생님, 내가 우리 반에 제일 키가 작은 그 이권이라고 하는 친구 있었던 거 기억나세요? 그래요. 아, 기억난다고. 어, 그 키가 너무 작아서 제일 그 앞자리에 한, 일 번으로 앉았거든요. 기억난다고. 예, 둘이 같이 인사드리러 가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아, 그러라고 말이죠. 찾아왔습니다. 둘이 이제 왔습니다. 그 내가 그 이건군 보고서 미안한데 내가 그 잘 몰라 그랬는데 지금 나이 연세가 어떻게 됐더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선생님 죄송합니다. 저도 구십입니다. 그래요. <laughs> 내가 웃으면서 아니 구십이 될 때까지 키도 못 크고 그동안 뭐 했나 말이죠. <laughs> 어, 그랬습니다. 온 목적은 뭔가 아니요. 이 이건군이 육십삼 세에 맡았던 직책을 다 끝내게 됐어요. 끝나게 되니까 이제부터 내가 칠십, 팔십 넘도록 살 텐데 이젠 뭐 하지 하고 생각을 하다가 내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이 서예 글씨 쓰는 거 좀 해봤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젠 시간이 많으니까 그걸 해야겠다. 그래서 서예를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서예가가 되니까요. 에, 광화문에서, 서울 광화문에서 전시회가 있는데 좀 와줬으면 좋겠다고 말이죠. 그래서 에, 그러자고 가봤습니다. 전시회인데 이제 그 시작하는 시간이죠. 그 이제 오프닝하는 시간에 갔는데요. 동창들이 쭉 좀 모였어요. 모였는데 에, 키는 작지만 그 친구가 제일 행복해 보여요. 말이에요.
그러나 그때 생각해 민구하니 여러분도 이제 다 정년이 되지 않아요? 정년이 된 뒤에 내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하고 생각해 보면 뭔가 한 가지씩 하게 되면요, 그것이 행복입니다. 그 일입니다. 근데 그것이 열매를 맺게 되면 뭐 저 서예 전세만 아니고 그 다음에 하는 건 전부 사회를 위해서 하게 되는 겁니다. 나도 모르게 한 일인데 사회를 위해서 일하게 되는 겁니다. 또 난 교육계에 있으니까 이제 많은 제자들을 보게 되는데요. 에, 한 번은 내 철학과의 제자인데요. 사회적으로 업적을 많이 남기고 좋은 일을 많이 했다 해서 이제 표창을 학교에서 에, 받게 됐습니다. 그 내 제자니까 내가 에, 축하하는데 가져야겠다. 근데 시월 달인데요. 에, 저녁 시간에 이제 갔습니다. 그러니까 내 제자가 이제 상 받는 사람이 세 사람 있는데 거기에 있다가 내가 저게 들어오니까 뛰어오더니 내 바바리 코트를 벗어서 걸어주고요. 날 이제 안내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당신이 상 받는데 왜 나와서 어, 괜찮아 말이죠. 그래서 앉으라고. 그리고 이제 상을 이제 받았습니다. 그 내 제자가 상을 다 받고서 이제 하는 말이 뭔고 하니 그 상 받으면서 하는 말이 대학을 졸업하고 수십 년 동안 사회생활을 쭉 하는 동안에 어려운 일도 많이 있고 또 생각해야 할 일도 많이 생겼다고. 그때마다 우리 김형석 교수님 생각을 하게 되고 교수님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 아마 이렇게 했을 거다, 아, 이런 문제는 이렇게 했을 거다. 그래서 지금까지 살아왔다고. 앞으로도 내 인생을 사는 동안에 우리 김형석 교수님 말씀을 가지고 산다고 생각하니까 제가 은사님 모시고 참 행복하다고 그래요. 그 얘기를 내가 앉아서 가만 듣고 있으니까요, 눈물이 날 정도로 감사해요. 아, 아, 저렇게 제자들이 다 기억해주고 말이죠. 참 내가 행복했다 말이죠. 어, 행복했다. 그리고 이제 나는 다른 제자들하고 얘기하고 그 내 그 친구는 그 제자는 은근히 먼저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앉아있는데 옆에 오더니 나보고 선생님 내 얘기하는 게 잘 들리세요? 그래요. 귀가 좀 어두우니까 잘 못 들을 것 같으니까요. 잘 들리세요? 그래서 아 그럼 잘 듣지 그랬더니 제가 선생님 바바리 코트에요. 봉투지 하나 넣어드렸는데요. 용돈 드리고 싶어서 기회가 없었는데 좀 허물 말고 써주세요. 그래서 고마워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 가고서 나도 그, 내 코트를 입고서 집에 와서 보니까 두툼한 봉투지가 들어있어요. 근데 두툼한 거 보니까 아마 용돈 좀 많이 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받고서 나 혼자 생각합니다. 아, 뭐 인생이란 다른 게 아니로구나.
어렸을 때는 세뱃돈 받는 재미에 살고 구십 넘어서는 용돈 받는 재미에 살고 <laughs> 그거 인생이라구나 말이죠. 구십 넘으면 다 수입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용돈 받는 재미에 살고 그거 인생이라구나. 그리고 가만 생각해 보니까요, 이상하다. 내가 내 제자를 사랑한 것보다는 내 제자가 날 더 사랑해 줬구나. 예. 그걸 느끼니까요, 다시 한번 교단에 서서 정말 내 제자들을 사랑했으면 좋겠다 말이죠. 좀 더 사랑했으면 좋겠다, 그 생각합니다. 그런 민구안이 사람이 나이 들게 되면요, 왜 일하게 되는가? 사회를 위해서 일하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소요를 위해서 일하는 단계가 있고, 일의 가치를 찾는 단계가 있고요. 그 다음엔 일의 가치를 베풀어서 베푸는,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나누어주는 단계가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 세 단계 가운데 지금 여러분은 중간 단계입니다. 열심히 일하는 단계인데, 이 일하는 단계에서 항상 따르는 가치가 한 가지 또 있습니다. 그건 뭔고 하면 일은 성취감이 있어야 합니다. 성공했다고 하는 게 있어야 합니다. 행복이라고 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삼십 될 때까지는 즐겁게 사는 게 행복입니다. 네, 뭐든지 즐겁게 사는 게 행복이요. 여러분과 같이 이제 일하는 단계에는 뭔고 하니 성공이 행복입니다. 실패하면 행복이 없으니까요. 성공이 행복입니다. 그리고 이제 에, 나이가 좀 더 많이 들게 되면 뭔고 하니 보람있게 사는 것이 행복입니다. 그래도 빈손으로 가지는 않는다. 모든 사람에게 무엇인가 주고 갔다. 그래서 즐겁게 살다가 성공하기를 원하고 그 성공을 남긴 다음에 얼마나 많이 주는가, 그것이 이제 우리 인생의 세 단계입니다. 그런데 그 일하는 단계 때문에 제가 좀 말씀을 이제 드리고서 우리 함께 좀 생각했으면 하는 시간이 지금 우리 시간입니다. 저는 이 대구에 오든지 경상북도 도청에 오게 되면 꼭 그 기억하는 사람이 한 사람 있습니다. 김수학 씨라고 하는 분입니다. 아마 에, 나하고 나이가 비슷하니까요. 에, 기억하시는 분이 별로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정말 그 좋은 분입니다. 그분을 이제 내가 제일 처음 알게 된 것은 대구시장으로 계실 때 이제 만났습니다. 한번 나보고 우리 대구시 공무원들 위해서 강연을 좀 와달라고 그래서 이제 서울서 대구까지 갔습니다. 가서 이제 시청 직원들한테 강연을 다 끝내고 시장실에 들어가서 이제 둘이 차를 마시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분이 나보고 그래요. 선생님, 저는요 아들, 딸들은 다 고등학교, 대학 다니고 있는데 제가 고등학교, 대학을 다녀보질 못했기 때문에 자녀 교육에는 좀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요. 그게 무슨 얘기인가 싶어서 아니, 고등학교, 대학을 다니지 않으셨어요? 그랬더니 저는 초등학교밖에 학교가 없습니다. 그래요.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대구시장까지 되셨어요? 그랬더니 옛날이죠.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면사무소라고 그러는가요? 동해죠. 거기에 이제 심부름을 하는 이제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는데 그때 그 위에 계신 분이 자기를 좀 귀하게 봐줘서 얘기해 줬습니다. 야, 너 여기 와서 나이 다 들게 되면 인생이 자꾸 서글퍼지고 긴 인생을 잃어버리게 될지 모르니까 혼자서라도 공부해라 말이죠. 공부하면 검정고시를 볼 수 있으니까 그러면 중고등학교 과정도 얻을 수 있으니까 공부하라. 그래서 그 뜻 때문에 공부를 시작했다고요. 그 아주 열심히 공부해가지고서 중고등학교 과정을 검정고시로 넘겼습니다. 그리고 대학에도 못 가고 이제 국가고시를 쭉 봐서 했는데 나보고 그래요. 선생님, 제가 국가고시 아마 다 합하면 한 열 번은 봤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대구시장이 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듣고서 속으로요, 내가 만약에 저분과 같은 위치에 있었다고 하게 되면 대구시장까지 상상도 못할 텐데 정말 그 대단한 분이다 말이죠. 대단한 분이다. 그리고 이제 얼마 있다가 경상북도 도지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또 나보고 이제 우리 도청 직원들한테 강연 좀 해달라고 그래서 두 번쯤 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있다가 국세청장이 됐습니다. 그때 국세청장 본부가 여의도에 있었는데요. 거기에 또 그분이 가서 이제 나보고 강연 좀 해달라고 그래서 이제 강연도 해주고 이제 그랬습니다. 이제 그걸로 이제 끝냈습니다. 공직은 끝냈는데 국세청장으로 있을 때 그 이제 후배들이 우리 청장님은 초등학교밖에 나오시지 못했고 우린 다 대학들 나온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우리 청장님한테 기념 논문집을 하나 해드리면 어떻겠는가 말이죠. 그 신문 보니까 그 직원들이 어떤 거 아니 그 논문 쓸 수 있는 사람들 써가지고서 에 이제 기념으로 증정하고 그랬어요. 그 국세청장 지나고서는 에 그때 이제 그 국영기업체 가운데 토지개발공사라고 있었습니다. 에 거기에 또 가서 이제 여러 해 동안 에 봉사를 하고서 이제 끝냈습니다. 그 끝내서 쉬고 있는데 에, 전두환 대통령 때입니다. 그 동생 되시는 분이 새마을본부 중앙본부를 맡아서 쭉 운영을 했는데 에, 실질적으로 어, 성공하지 못하고요. 에, 어떤 사람들은 다 망가졌다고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전경환 씨가 에, 전두환 대통령이 끝나니까 그 새마을본부 중앙의 책임자로 있다가 떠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전국적인 기관인데 저걸 다시 살려야겠는데, 에, 어떻게든지 다시 살려야겠는데 좋은 지도자가 없을까. 그래 이제 정부에서 여러 사람 후보를 뽑다가 행정력도 있고요, 인격도 갖추고요, 학식도 갖춰야 하고 존경받을 만한 사람이 있어야겠는데 누구를 고를까 하다가 그 김수학 씨를 골랐습니다. 그 마지막 좀 봉사해달라고. 그래서 새마을본부 중앙회를 맡아서 쭉 이끌고서 이제, 에, 끝나게 됐습니다. 에, 그때도 내가 만났습니다. 만났는데 참 계속해서 공부하고 이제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분은 에, 뭐라 그럴까요? 무슨 공무원들 있을 때 워낙 인격이 좋으니까요. 뭐 부정이다, 뭐 그건 없고요. 아주 끝까지 그 에, 맡은 일을 정성스럽게 국민을 위해서 노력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그분을 알기 때문에, 친구로 있기 때문에 어디 가서 강연을 하게 되면 에, 대학 출신들만이 아니고 중고등학교 출신 사람도 함께 있는데 가게 되면 한 가지씩 얘기를 해줍니다. 그민구아니 우리 인생을 길게 보라고, 짧게 보지 못하고 길게 보게 되면 교육의 의미, 교육의 가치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다르다고 말이죠. 에, 예를 들어 말하면 이렇게 보라고 말이죠. 에, 우리 인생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오는 게 백리길 아니에요? 백리길인데 백리길 다 가는 사람이 이제 교육에도 성공한 사람입니다. 나이 들어서도 내가 나를 키워야 하니까 말이죠. 그런데 그 가운데 이제 초등학교가 십 리, 백 리 가운데 중학교가 이십 리, 고등학교까지가 삼십 리다 하게 되면 모든 선진국가에서는 고등학교까지는 나라가 책임집니다. 이제 우리도 거의 그렇게 됐습니다. 에, 선진국가 하면 에, 고등학교 졸업까지는 이건 나라가 책임을 집니다. 에, 미국 같은 데서는 이제 그 흑인 애들이 공부 안 하려고 그러거든요. 어, 공부하기 싫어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고등학교 졸업 못하면 부모가 감옥 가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억지로라도 고등학교 졸업시킵니다.
이제 우리도 그렇게 됩니다. 고등학교까지는 나라가 책임지는데 그걸 이제 교육적으로 말하게 되면 인간이 인생 백 리길에서 삼십 리길은 기차가 오는 것, 기차 타고 오는 것 같이 나라가 책임집니다. 그럼 고등학교 졸업하고 선진국가도 뭐 영국, 독일, 프랑스 다 그렇습니다. 고등학교까지는 나라가 졸업시켜주고 그 졸업하게 되면 나머지 칠십 년은 자기가 걸어가야 합니다. 그 칠십 년을 내버리게 되면 자기 인생을 자기가 버리는 겁니다. 대학까지 간다 하는 사람들은 사십 리 더 기차를 타고 가서 거기서 내려가지고 육십 리는 걸어가야 합니다. 이게 이제 인간 교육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만 생각을 잘못해서 고등학교 졸업한 사람들은 나야 뭐 대학도 못 갔는데, 대학도 못 갔는데, 그래서 칠십 년 내버립니다. 또 대학 나온 사람들은 나야 뭐 대학까지 다 나왔는데 이젠 됐지. 그래서 육십 년 내버립니다. 그 이제 인생을 잘못 사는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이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이제 얘기하게 되면 그하니 김수학 씨 같은 사람은 십리 기차 타고 왔다고. 그리고 나머지 구십 리 갔다고 말이죠. 우리 서울에도 알지만 저 서울에 가게 되면 종근당 빌딩이라고 있죠. 아주 서대문에 있습니다. 그 종근당 이종근 회장도 제가 아주 잘 아는 분입니다. 그분도 초등학교 졸업생입니다. 초등학교 졸업하고서 자전거 타고 약국에 약을 배달하다가 가만 보니까 내가 약국에 배달하고 있는데 좀 더 좋은 약을 구해가지고 지방에 가서 좀 많이 팔아야겠다. 그 성공해가지고 약국에서 심부름하다가 약국을 차려놓았습니다. 그런데 해방이 됐습니다. 그래 이분이 어떻게 하는 거 아니, 초등학교밖에 나오지 못했지만은 약국을 오래 성공, 이제 성공했으니까 이제 내가 제약을 해봐야겠다 말이죠. 그래서 약학대학 나온 사람하고 손잡고서 제약을 시작해서 종근당 제약이 생겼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 서대문 가면 종근당 빌딩 아주 좋은 빌딩이 있습니다. 그 회장실이 있어서 내가 만나고 산대요. 만나게 되면 내가 물어보죠. 어떻게 여기다가 본사 사옥을 지셨어요? 그러면 저 구석에 내가 옛날 약국했던 곳이라고. 근데 그게 아쉬워서 이분 땅을 좀 사뒀다가 줬다고 말이죠. 그래 그분이 당신이 학교를 못 다녔기 때문에 교육을 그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여기 우리 사 대 제약회사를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아마 사원교육을 그만큼 열심히 하는 분이 없습니다. 에, 과장 때도 하고요. 또 간부가 됐을 때도 교육하고요. 그렇게 교육하고요. 그리고 에, 마지막에 그 교육을 생각하니까 에, 저 계동에 있는 상업학교를 하나 인수해 가지고 하고요. 그 아드님은 또, 어, 베트남인가 캄보디아에 학교를 해서 말이죠. 에, 중고등학교를 지어서 교육을 도와주고 그렇습니다. 에, 그분도 초등학교, 어, 출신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 가게 되면 그런 얘기를 에, 많이 합니다. 다 하라고 말이죠. <clears throat> 세계에서 제, 제일 행복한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 하는 조사를 합니다. 유엔에서 조사해서 발표하고 요새는 모르겠습니다. 몇 해 전까지 보면 <clears throat> 덴마크가 행복 일 위입니다. 미국은 십오 등에서 이십 등 사이로 왔다 갔다 갑니다. 근데 덴마크가 제일 이제 이런데요. 그 덴마크의 교육제도가 그렇습니다. 고등학교까지는 다 하고요. 대학에 가는 사람은 뭐 의사가 된다든지 법관이 된다든지 교수가 된다든지 전문직을 가질 사람은 대학에 가고요. 대부분이 안 갑니다. 그 대신 지역사회 학교라고 하는 걸 많이 만들어서요. 어느 지역에 가든지 일 년에 팔 개월 동안 국민교육을 시킵니다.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가서 교육받고 문학 공부도 가서 하고요. 돼지 치는 기술도 배우고요. 가구 기술도 거기서 배우고요. 그게 아주 그 교육을 평생 교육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이제 우리 다 일하는 단계에 있는데요. 그 일하는 단계를 위해서 항상 공부하면서 일하는 사람은 성공하게 돼 있고요. 공부를 안 하는 사람은 성공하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중앙공무원교육원의 과장급 때 좀 많이 갔습니다. 가서 이제 저 혼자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세 분의 이제 공무원이 있는데 하나는 나라로부터 받기는 백을 받는데 봉급도 받고 시간도 받고 여러 조건을 받는데 팔십의 성과밖에 못 내는 사람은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국가가 이십씩 손해를 본다고. 근데 꼭 같은 백을 나라로부터 받고서 백에서 백을 내는 사람은 현상을 유지한다고. 과장까지는 괜찮다고. 그런데 공부하는 사람, 항상 공부하고 연구하면서 하는 사람은 백이십의 성과를 낸다고. 그 사람은 행정직으로 차관까지 올라간다고. 장관부터는 정치성이 있으니까 좀 달라지지만은 올라가게 되고 공부하라 그럽니다. 그래서 저는 공부하면서 일하는 사람하고 그저 일만 하는 사람하고는 일의 가치가 달라집니다. 저는 좀 나이 많이 들었습니다마는 육십오 세 정년될 때부터 다시 공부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는데 사람이 공부하는 것은 끝이 없습니다. 그만큼 공부하고 있으니까 지금도 어, 글도 쓰게 되고요, 책도 내게 되고요, 에, 또 그만큼 사회에 봉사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에, 직장에 계신 동안에 내 인생을 보람있게 사세요. 에, 우리 김수학 씨 같은 사람은 참 에, 심리 교육을 받고 구십리까지 해, 걸어간 사람인데요. 그렇게 산다고 하면 여러분의 성장이 국가의 성장이고, 여러분의 행복이 국민의 행복이고, 여러분이 하는 수고가 쌓여서 대한민국의 역사가 새로워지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보람 느낍니다. 그 다음에 내가 나이 들게 되면 그래도 나는 후회가 없다. 돈을 못 벌었지만은 후회 없다. 많은 국민들이 수고했다고 고맙다고 인사해 주는 걸 받는 것이 제일 귀중합니다. 에, 저는 지금 제일 행복한 때가 언젠고 하니 우리 위해 수고 많이 해주셨습니다. 좀 더 오래 사셨어요. 저희들 위해 좀 노력해 주세요. 그 인사받는 것이 나는 누구보다도 그걸로 행복합니다. 공무원은 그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을 다른 사람보다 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긴 시간은 아닙니다만 여러분 좀 더 새로운 내 행복을 위해서, 그리고 공무원들로서 보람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장래를 위해서 공부하고 일하고 국민을 위해서 공부하는 좀 좋은 새 출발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오늘 어려운 일정에도 불구하고 어, 정말 귀한 강연을 해주신 김형석 교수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